세종대왕, 내가 꿈꾸는 세상. 대한민국에서 존경받는 위인의 순위를 꼽는다면 언제나 부동의 위리를 굳건히 지키시는 분은 바로 세종대왕입니다. 세종대왕은 무가 아닌 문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언제나 백성의 어려움을 굽어 살폈습니다. 백성들이 더 편한 생활을 하도록 한글을 창제하셨고 과학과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. 그리고 두만강 압록강에 사군 육진을 개척해서 조선 영토를 넓혔으며 대마도 정벌을 통해 왜구의 침입을 막기도 했습니다. 백성을 내 몸같이 아끼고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신 그 행보를 알기에 시간이 흐른 지금도 존경을 표하는 것일 겁니다. 예전에 한 드라마에서 세종대왕의 애민 사상을 잘 표현했던 대사가 있습니다. 꽃은 꽃일 뿐 뿌리가 될 수 없다고 했는가? 난 뿌리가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. 또한 왕족과 사대부의 어떤 이도 뿌리가 될 순 없다. 나라의 뿌리는 거리 곳곳을 가득 채우는 저 백성들일 것이다. 하지만 난 꽃이 되진 않을 것이다. 나는 뿌리를 기르는 거름이 될 것이다. 난 거름으로서 뿌리를 강하게 키우고자 우리의 소리를 담은 글자를 만든 것이고, 그렇게 백성이라는 든든한 뿌리와 함께 조선이라는 꽃을 피울 것이다. 이것이 나의 답, 나 이도가 꿈꾸고 이룰 조선이다.
백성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주는 지도자. 우리는 그런 세종대왕의 마음을 알고 있기에 여전히 그분을 존경하고 있습니다. 가까운 가정에서부터 실천해 보세요. 성군 같은 가장, 그 가장에게 교육받은 성군 같은 자녀들까지 그렇게 넓혀가다 보면 세종대왕 같은 지도자, 당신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의 명언. 내가 꿈꾸는 태평성대란 백성이 하려고 하는 일을 원만하게 하는 세상이다. 세종대왕.